정원을 가꾸다 보면 어, 자주 그 맞게 되는 그런 고민인데요. 자주 갖게 되는 고민인데요. 어, 제가 이게 작년에 어, 켈로네라는 그 거북머리 꽃이라는 분홍색의 그 거북 머리 같은 예쁜 꽃이 피는 어, 그거를 심었는데 요렇게 심었습니다. 여기에 지금 여기 작년에 줄기 흔적이 남아 있는데 어, 이 꽃이 올해 나오는 걸 보니까 지금 이 주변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보니까 이게 상당히 옆으로 번지는 꽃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번지는 꽃들은 정원을 가꿀 때 많이 곤란한 그런 꽃입니다. 어, 여기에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야 되는데 옆 꽃밭으로 다 번지기 때문에 다른 꽃들 사이로 들어가서 다른 꽃들이 피는 걸 방해할 수도 있고 막 섞여서 좀 곤란해지는데요. 지금 보니까 켈로네가 좀 그런 꽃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새로운 꽃을 이렇게 심고 월동을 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이런 형, 형태를 보면 이 꽃이 어떤 식으로 번지는지 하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요 켈로네는 그런 식으로 옆으로 뿌리가 번지면서 어, 계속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더 자라기 전에 아, 요거를 파내서 어, 요거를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요렇게 잘 번지는 꽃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예 여기 이렇게 쭉 번져서 여기서 다 보고 볼 경우에는 그냥 이 꽃을 그냥 둬도 되는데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굉장히 무성한 켈로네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여기에 이 얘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꽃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얘가 그렇게 번지면 좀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얘가 더 번져서 더 커지기 전에 어, 요거를 파내서 어, 여기를 저는 이제 잔디엣지를 여기를 두르려고 해요. 얘를 옮길 장소도 마땅하지가 않아서 그냥 요 장소에서 계속 보는데, 대신에 이제 잔디엣지를 둘러서 얘가 이 바깥으로 더 번지지 못하고 여기서만 클 수 있게 하려고 하는데요. 얘가 양지에서 좀 잘 자라기 때문에 양지 쪽에 심는 것이 좋아서 어, 그렇게 하려고 하고요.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고 또 다른 그 조-, 심을 만한 좋은 장소가 있으면 요거를 파내서 그런 식으로 그 장소에 심으면서 또 이렇게 잔디엣지를 두르거나 해서 그렇게 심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 자리에서 계속 얘를 보려고 오늘 얘를 일단 파내서 잔디엣지를 둘러서 다시 이 자리에 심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정원을 이렇게 가꾸다 보면 꽃들이 그런 식으로 옆에 뿌리가 쭉 번져서 옆에 꽃들을 침범하면서 크는 꽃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런 꽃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그대로 몇 년을 두면은 굉장히 나중에는 이 꽃들을 어, 정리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초반에 그런 식으로 크는 경향이 있다고 하면 초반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관리를 해서 키워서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켈로네를 이렇게 파내서 어, 잔대지를 둘러서 다시 이 자리에 심으려고 하고요. 그런 꽃들이 있어서 주의를 좀 해서 키워야 된다는 걸 오늘 소개를 좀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파내서 한 잔대지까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직 한 해밖에 묵지 않았기 때문에 얘가 크게 번지질 않아서 이렇게 삽질을 하면 딱 그 포기가 그대로 잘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작년에 요렇게 요런 모종을 심었는데 이런 식으로 옆으로 번졌어요. 그럼 이거는 올해 이제 크고 나면 내년에는 더 옆으로 번지기 때문에 이대로 두면 곤란합니다. 아, 잔디엣지를 둘렀고요. 어, 요 안에서 클 수 있게 이렇게 잔디엣지를 두른 후에 이렇게 아까 파냈던 이렇게 덩어리를 다시 집어넣고 잔디엣지로 둘러서 켈로네 오빌리카를 다시 안에다 심어줬고요. 어, 얘가 지금 이렇게 이제 요 안에서 풍성하게 자라서 꽃이 예쁘게 피고 이 밖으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 꽃밭에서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종류의 잘 번지는 뿌리로 이렇게 옆에 꽃들을 파고들어서 잘 번지는 꽃들은 초기에 그 꽃들의 그렇게 자라는 성질을 알아서 이런 식으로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어, 이 꽃밭이 굉장히 곤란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꽃에 꽃이 이렇게 자라는 그런 어, 어떤 성향을 보고, 어, 이런 성향이 있다고 하면 빨리 이런 식으로 해서 키워주시는 게 꽃밭에서는 꽃을 깔끔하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켈로네, 켈로네를 이렇게 심었고요. 요렇게 요런 종류의 꽃들이, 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렇게 되는 꽃들 중에 초롱꽃, 초롱꽃도 굉장히 이렇게 잘 번졌고요. 그리고 금계국, 금계국도 잘 번졌고, 그리고 비비추도 이런 식으로 뿌리가 잘 번지더라고요. 그런 종류의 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걸 미리 알고 이렇게 좀, 어, 이렇게 잔디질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그 꽃만 계속 볼 수 있는 장소에 심는다거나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 어, 깔끔하게 정원을 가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켈로네 잘 번지는 꽃을 이렇게 잔디엣지를 해서 심어줬고요. 그리고 제가 이 꽃밭을 또 둘러보니까, 어, 제가 작년에 심은 것 중에서 꽃봄의 꼬리라고, 어, 꽃이 아주 오랫동안 피고 예쁜 꽃이 있는데요. 얘도 제가 작년에 심고 오래 그 싹이 올라오는 걸 보니까 이렇게 옆으로 쭉 번지면서, 번지면서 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어, 그냥 두면은 너무 이쪽으로 번질 것 같아서 요, 요거는 그 화분을, 화분을 이렇게, 이렇게 잘 잘랐는데요. 밑을 잘라서 화분채, 화분을 여기다 심고, 어, 그 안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화분 안에서 물론 밑에 화분을 잘랐기 때문에 바로 흙 하고 지금 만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안에서 이렇게 꽃이 번지면서 필 수 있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번지는 꽃들은 이런 식으로 좀 그 옆으로 번져나가지 못하게 해서 꽃밭에서 보는 것이, 어, 나중에 이제 막 번져서 그거를 다 뭐 뽑아내거나 해야 되는 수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도록, 어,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심어주면 좋고요. 굉장히 귀여운 잎인데요. 어, 연잎꿩의 다리라는 그런 노지 월동을 잘하는 야생화입니다. 이렇게 잎을 예쁘게 볼 수 있고 또 조금 있으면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연분홍 색깔의 예쁜 꽃이 피는, 어, 그런 야생화인데요. 이렇게, 어, 이 꽃들 주변에 좀 흙이 보여, 보이고 보기가 안 좋아서 제가 이걸 여기저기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어, 주변에 이렇게 자라면서 잎도 예쁘고 나중에 꽃도 예쁘고 그렇게 해서 볼 수 있도록 심었는데요. 작년에 여러 군데 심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원종 튤립인데요. 어, 참 예쁘죠. 어, 제가 요번에 그 원종 튤립에 대해서 좀, 어, 알게 돼서 좀 몇 개를 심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여러 가지 색깔의 원종 튤립을 좀 더 모아서 심어 보려고, 어, 이렇게 더 심었는데요. 어, 이렇게 노란색도 정말 예쁘고 그 뒤에, 요 뒤는 좀 져가고 있기는 하지만 굉장히 색이 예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튤립 모양과는 좀 다른데, 어, 그래도 그 색과 모양이 참 예쁩니다. 그래서 이런 원종 튤립이 있고, 그리고 그 옆으로도 또 이런 색깔의 원종 튤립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종 튤립은 그 해마다 구근도 잘 늘어나고 해마다 잘 올라온다고 해요. 그래서 튤립 키우는 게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원종 튤립을 심어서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예쁩니다. 원종 튤립이. 저희 정원에는 튤립이, 어, 서너 가지 종류의 튤립이 있는데요. 아, 지금 피어있는 튤립은 이 조금 전에 봤던 원종 튤립과, 아, 요 빨간색 튤립이 대부분 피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종류는 아직 봉오리만 올라와 있는데요. 아, 요맘때 튤립이, 어, 아주 예쁘게 피는 꽃이어서, 어, 화단에서 아주 화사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올해 새로 심은 꽃 중에서 아, 월동이 되는데 이렇게 예쁜 꽃이 있나 하고 깜짝 놀란 꽃인데요. 레위시아라고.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색깔을 사서, 어, 돌틈에 심었었는데 이렇게 하얀색은, 어, 봉오리가 다 피어서 너무 예쁘게 지금 꽃이 피어 있고요.
거기 아래쪽에 두 가지 색, 색은 제가 이제 다른 쪽 돌틈에 심어 놓았었는데 처음에, 어, 이게 굉장히 햇빛에 약해요. 해에 약해서, 어, 그래도 좀 봄이고 좀 그래서 해가 그렇게 따갑지 않아서, 어, 그 돌틈에 심어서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심어 놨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자꾸 이 좀 그 이 하얀색은 굉장히 여기가 좀 약간 그늘진 곳인데, 어, 심고 나서부터도 굉장히 싱싱하고 꽃도 잘 피고 하는데 요 밑에 두 개는 어, 원래 심었던 자리가 좀 해가 좀 잘 들어서 그런지 조금 이파리도 그렇고 해서 제가 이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어, 월동은 굉장히 잘 되고 추위에는 강한데, 어, 그렇게 해에, 해에 좀 약하기 때문에, 어, 그걸 좀 조심해서 장소를 잘 골라서 심어줘야 할 것 같아요. 어, 이쪽은 좀 반그늘이기 때문에 조금 몸살은 하겠지만, 어, 잘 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월동 굉장히 잘하고 일종의 다육의 일종이긴 하지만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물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꽃이 피어 있을 때는 물을 좀 그, 너무 건조하지 않게 좀, 어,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너무 과습하는 건 안 좋은데요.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조금은 과습, 조금 물을 좋아하는 편이다라고 생각하고 키워야 되는 레위시아입니다. 색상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심었습니다. 진달래도, 어, 자세히 보면 참 예쁜 꽃입니다. 어, 이렇게 여러 송이가 같이 뭉쳐서 피어 있는데요. 상당히, 어, 그 은은한 매력이 있는 그런 꽃입니다. 진달래 뒤쪽으로, 진달래 뒤쪽으로는 이제 펜스 쪽에, 어, 제가 이제 클레마티스를 올려서 키우고 있는데, 어, 이제 이파리들이 꽤 많이 올라와서 어, 초록색 이파리들이 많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 펜스 쪽에 있는 클레마티스들은 자주색 아주 예쁜 클레마티스인데, 어, 꽃들이 다 피면 아주 이 울타리가, 어, 환상적인 그런 클레마티스 꽃으로 뒤덮입니다. 지금 이제 잘 자라고 있는 클레마티스입니다. 어, 하얀 할미꽃인 화이트벨도, 어, 또 다르게 더 활짝 피어서 더 예쁜 모습이 되었네요. 할미꽃이, 어, 이제 저희 그 우리나라 그 토종 그 자주색 할미꽃 외에 요즘에는 여러 가지 색깔의 다양한 할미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여러 다양한 색의 할미꽃을 심어서 보는 것도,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얀색이 있고 또 동강 할미꽃 그 약간 남보라색, 보라색이 좀 들어간 동, 동강 할미꽃이 있고, 어, 저희 토종 할미꽃 자주색이 있는데요. 어, 또 다른 색깔도 있으면 같이 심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작약도 처음 피었을 때와는 달리, 어, 요 안에가 빨간 색깔이 좀 진하게 나타나면서 훨씬 더 예뻐진 모습으로 보입니다. 저도 원래 처음 백작약을 봤는데요. 어, 굉장히 단아한 그런 멋이 있네요.
크리스마스 로즈 헬레보로스인데요. 아, 꽃을, 꽃이 피기를 정말 기다렸는데, 어, 요렇게 올해는, 어, 요런 색깔의 꽃과 얘가 지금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서 꽃을 보려면 이렇게 좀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색깔의 꽃과 굉장히 예쁘죠. 요 꽃이 한 삼 개월 정도 가고요. 그리고 삼 개월, 그 후 삼 개월은 이 꽃이 약간 연두색으로 변하면서 또 삼 개월 정도 꽃이 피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 헬레보로스입니다. 추위에 아주 강해서 월동을 잘하고 이렇게 올라왔고요. 얘가 이제 제가 작년에 모종을 심은 거기 때문에 아직은 풍성하게 자라지 않아서 올해는 이렇게 이런 색깔의 꽃과 이런 색깔의 꽃 두 가지가 피었습니다. 제가 다-, 다섯 가지 색깔의 모종을 심었는데요. 지금 올라오는 걸 보니까 모종 하나는, 어, 지금 안 올라오는 것 같고 네 가지가 올라왔는데, 어, 이렇게 두 가지 색만 피었네요. 이 헬레보로스가 좀 이렇게 크는 것도 좀 성-, 느리고 또 자리를 잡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모종을 심긴 했는데 올해 꽃을 볼 수 있을지 없을지 사실은 자신이 없었는데 이렇게 두 가지 색의 꽃을 보게 됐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내년부터는 좀 더 풍성하게 올라오고 또 꽃들도 많이 필 겁니다. 또 이렇게 두 송이가 피어줘서 올해 예쁘게 헬레보로스 꽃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